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실전 모의고사 최종 점검 31번부터 끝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동기발전기의 공극이 넓을 때, 공극이 넓을 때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자, 공극 동그라미. 동기발전기의 공극은 고정자와 회전자 사이의 공간이고, 이 공간이 넓으면 전기자에서 발생한 자장이 계자권선 쪽으로 넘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전기자 반작용은 작아지고 안정도는 증대됩니다. 또 단락비와 여자전류는 모두 커지고요. 전압 변동률은 작아진다. 어떨 때? 공극이 넓을 때. 공극이 좁을 때는 그 반대겠죠? 따라서 넓을 때만 외워두십니다. 전기자 반작용, 전압 변동률은 작아지고 안정도, 단락비, 여자전류는 커진다. 우선 작아지는 거 두 개만 외워볼까요? 반변작이다. 반변작. 전기자 반작용 작아지고 전압 변동률 작아집니다. 반변작. 따라서 안정도는 커지는 거 맞고 단락비 커지는 거 맞고 여자전류 커지는 거 맞죠? 하지만 반변작이니까 전압 변동은 작아져야 되는데 크다 돼 있네요. 4번이 틀렸다. 동기발전기 공극 넓다 나왔다. 반변작. 변동률은 작아져야 되는데 전압 변동 크다고 돼 있으니까 X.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회전자에 저항을 삽입했을 때 틀린 사항은, 자, 권선형 유도전동기 저항 삽입했다. 기동 전류 감소되고요. 기동 토크는 증가한다. 그리고 역률 개선되는 것도 맞습니다. 자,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회전자 회로에 저항을 삽입했을 때 이걸 공식으로 유도하는 것은 복잡하기 때문에 결론만 암기합니다. 이 저항은 2차 측에 삽입되는 저항이기 때문에 2차 저항으로 나올 때도 있고 외부 가변 저항이라고 나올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권선형 유도전동기 회전자에 저항 삽입했다. 기동 전류 감소하고 토크와 역률은 개선된다. 저항은 전류를 방해하는 거니까 전류 감소는 쉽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 회전자에 저항을 삽입하는 목적이 토크와 속도를 조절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역률 개선, 토크 증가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것까지 연결시킵니다. 따라서 정답은 기동전압이 증가한다. 요게 틀렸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렇게도 바꿔서 나오는데요. 권선형 유도전동기 기동 시에 회전자 측에 저항을 넣는 이유는 이렇게 나오면은 기동전류 억제와 토크 증대를 위해서다. 요걸 답으로 찾아야 됩니다. 권선형 유도전동기 회전자의 저항 삽입 이유, 기동전류 감소, 토크 증대, 역률 개선, 요 세 가지는 꼭 기억하십니다. 부식성 가스 등이 있는 장소에서 전기 설비를 시설하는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애자 사용 배선 시 부식성 가스의 종류에 따라 절연전선인 DB전선을 사용한다? 아니죠. 두 가지는 제외해야 됩니다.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인 OW 그리고 인입용 비닐 절연전선인 DV는 제외한 OW, DV 이외의 절연전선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애자 사용 배선에 DB전선 사용한다. X. 자, 확실한 거 답으로 찾았으면 바로 넘어가야 됩니다. 밑에 거 읽다가 헷갈려버린다. 그래도 읽어보면 애자 사용 배선에 의한 경우 사람이 쉽게 접촉될 우려가 없는 노출 장소에 한한다. 애자 사용 배선 시 부득이 나전선을 사용하는 경우 전선과 조영제와의 거리를 4.5cm 이상으로 한다. 건조한 장소에서는 2.5cm죠. 이것도 맞다. 그리고 애자 사용 배선 시 전선의 절연물이 상해를 받는 장소는 나전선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바닥이 2.5m 이상 높이에 시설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애자 사용 배선 시 OW, DB 전선은 안 됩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원리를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자, 보기를 잘 보시면 회전자의 회전 속도, 회전자의 회전 속도, 회전자의 속도, 속도에 대한 보기가 3개나 등장하죠. 자, 결국 동기 속도와 회전자 속도의 차이를 통해 구할 수 있는 슬립 공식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슬립은 동회 per 동이죠. 동기 속도 마이너스 회전자 속도 per 나누기 동기속도다. 동기속도에 대한 동기속도와 회전자 속도의 차이, 그걸 슬립이라고 합니다. 자, 회전자 속도가 증가하면 도체를 관통하는 자속수는 감소한다. 자, 삼상 유도전동기에는 고정자, 권선, 단자 A, B, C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여기다가 삼상 교류전압을 인가하면 고정자 내부에 회전자기장이 생깁니다. 이 회전자기장이 회전자의 도체를 통과함으로써 유도전류가 흐르게 되고, 이 유도전류와 회전자속의 곱에 비례하는 토크가 발생해서 회전자는 회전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기 시작하죠. 자, 무부하에서 회전자의 속도가 점차 증가해서 회전자기장의 동기속도에 가까워지면 회전자기장과 회전자 속도와의 차이가 감소하게 되고 이 도체를 관통하는 자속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회전자 도체에 흐르는 전류도 감소하기 때문에 이 회전자에서 발생한 토크는 처음 시작할 때 토크보다 작아지게 되고요. 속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떨어지지가 않는데 이 부하가 증가하면서 부하 토크가 증가하면 회전자 속도가 낮아져서 동기 속도와의 차이가 커지고, 그렇게 되면 도체를 관통하는 자속수도 많아져서 유도기전력도 커지고 토크도 증가해서 속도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동기가 토크를 크게 발생시켜서 이 부하를 돌려주기 위해서는 회전자 속도는 반드시 동기 속도 이하로 운전돼야 된다. 그래서 3번도 맞고, 삼상 교류 전압을 고정자에 공급하면 고정자 내부에서 회전자기장이 발생됩니다. 요게 삼상 유도전동기 회전 원리다. 자, 1, 3, 4번이 잘 이해 안 되시더라도 요 공식 하나면 2번이 틀렸다는 것을 바로 찾으실 수 있어요. 슬립은 동회 per 동이니까 동기 속도가 일정할 때 회전자의 회전 속도를 증가시키면 분자에 빼주는 게 커지면 전체 슬립은 작아지겠죠? 회전자 회전 속도 증가하면 슬립도 증가한다 돼 있으니까 2번이 틀렸죠. 자, 이해 안 되시면 그냥 외웁니다. 회전자 회전 속도 쭉 보기에 등장한다. 슬립 나오는 보기. 요게 정답입니다. 슬립이 증가하는 거 아니고 슬립은 줄어든다. 용량이 작은 전동기로 직류와 교류를 겸용할 수 있는 전동기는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입니다. 제일 긴 거 찾으시면 된다. 용량이 작은 전동기, 직류와 교류 겸용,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다. 자, 구조는 직류 직권 전동기하고 같지만 전원은 교류인 전동기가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입니다. 용량이 작고 직류 교류 겸용이다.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접지 저항 저감 대책이 아닌 것은 접지봉 연결개수 증가, 접지극 깊게 매설하는 것, 토양 고유 저항을 화학적으로 저감시키는 것, 이런 것들은 접지 저항 저감 대책 맞다. 하지만 접지판 면적을 감소시킨다. 접지판 면적은 넓어야지 방전 면적이 넓어져서 대지로의 방전이 쉽게 일어납니다. 따라서 접지판 면적을 넓게 해야지 감소시킨다 하면 X다. 접지저항 저감 대책, 접지봉 연결개수 증가, 접지극을 깊게 매설하고 고유 저항을 화학적으로 저감시킨다. 그리고 도전율이 양호한 접지 재료를 사용하고 심타공법, 메쉬 접지법, 매설 지선법, 접지극의 병렬 접속법을 이용하는 것, 요거 역시 접지 저항 줄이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접지판의 면적을 감소시킨다 하면 X다. 다음 중 저압 개폐기를 생략해도 좋은 개소는, 자, 저압 개폐기 어떤 곳에 설치하죠? 자, 우리가 알아야 될 용어는 개폐기하고 또 하나가 차단기가 있는데요. 개폐기는 영어로 스위치고요. 말 그대로 회로를 열고 닫아주는, 회로를 개폐하는 기기가 개폐기고, 차단기는 영어로 브레이커죠. 회로에서 이상 상태를 감지했을 경우 이 회로를 차단해주는 게 차단기, 말 그대로 막아주고 끊어주는 기기가 차단기입니다. 어쨌든 회로를 on off 하는 게 개폐기인데, 부하전류를 단속할 필요가 있는 곳, 인입구, 기타 고장 점검, 측정, 수리 등의 개로를 할 필요가 있는 곳, 퓨즈에 근접해서 설치한 개폐기인 경우 퓨즈 전원 측에 저압 개폐기 설치해줘야 되고요. 하지만 퓨즈의 전원 측으로 분기회로용 과전류 차단기 이후의 퓨즈가 플러그 퓨즈와 같이 퓨즈 교환 시에 충전부에 접촉될 우려가 없을 경우, 자, 퓨즈 교환 시 충전부에 접촉될 우려가 없으니까 덜 위험하겠죠. 이럴 때는 저압 개폐기 생략해도 좋습니다.
퓨즈 교환 시 충전부에 접촉될 우려 없다. 그러면 저압 개폐기 생략해도 좋다. 고압 가공 전선로에 지지물로 철탑을 사용하는 경우 경간은 몇 미터 이하로 하는가? 자, 보완공사냐 아니냐 먼저 확인하시고 그냥 고압 가공 전선로죠. 그리고 철탑이다. 경간은 600m입니다. 고압 가공 전선로 철탑을 지지물로 사용할 경우 경간은 600m. 그 다음에 목주, A종 철주, A종 철콘주 요건 150m 이하죠. 그 다음에 B종 철주다, B종 철콘이다. 그랬을 때는 250m 이하다. 자, 요거 해설이 잘못됐습니다. 요 알파벳 A와 B가 바뀌었다. A종이 150m 이하, B종이 250m 이하입니다. 요 부분 꼭 고쳐주세요. 동일 전압 전지 3개를 접속해서 각각 다른 전압을 얻고자 한다. 접속 방법에 따라 몇 가지의 전압을 얻을 수 있는가? 바로 3가지 전압입니다. 전지 3개니까 3가지 전압. 시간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연결하고 넘어가시고요. 자, 극성이 같은 방향으로 설정돼 있으니까 모두 직렬로 연결하는 것. 그 다음에 모두 병렬로 연결하는 것. 또 두 개는 병렬로 하고 두 개와 한 개는 다시 직렬로 연결하는 법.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개를 직렬로 연결하고 그것과 한 개를 병렬로 연결하면 되지 않냐? 결국 5V 전지가 있다면 5V, 5V 이렇게 두 개 연결하고 요것과 병렬로 5V 이렇게 하는 방법 있지 않냐 하는데, 이렇게 연결하면 전압차 때문에 내부 전류가 엄청 커져서 전지가 파손되거나 급속히 방전돼서 못 쓰게 됩니다. 물리적으로는 가정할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폭발할 수도 있다. 따라서 이렇게 모두 직렬, 모두 병렬, 두 개 병렬, 한 개 직렬 이렇게 세 가지 전압이 나옵니다. 저압 연접인입선의 시설과 관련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자, 연접인입선의 제한사항에 대한 내용이죠. 연접인입선은 저압에만 사용됩니다. 일단 옥내를 통과하지 아니할 것 맞고요. 전선 굵기는 1.5제곱밀리미터 이하일 것. 자, 요게 틀렸네요. 연접인입선 전선 수치는 지름 2.6mm 경동선을 사용한다. 요렇게 돼 있습니다. 다만 경간이 15m 이하인 경우 이때는 2mm 경동선을 사용하고 이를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지름 2.6mm 경동선 사용할 것 연접인입선입니다. 2번이 틀렸다. 폭 5m를 넘는 도로를 횡단하지 아니할 것. 자, 요거 맞고요. 폭 5m 넘는 도로 횡단 하지 말아야 되고 인입선에서 분기하는 점으로부터 100m를 넘는 지역에 미치지 아니할 것. 요것도 연접인입선 제한사항 맞습니다. 다시 한번 전선 지름 2.6mm 경동선 사용, 경간 15m 이하인 경우에는 2mm 경동선 사용하고 인입선 분기점에서 100m 초과하는 지역에 미치지 아니할 것. 폭은 폭 5m 넘는 도로 횡단 하지 말 것, 옥내 관통하지 않을 것, 옥내 통과하지 아니할 것 이렇게 외워두십니다. 연접인입선 제한사항이다. 어떤 삼상회로에서 선간전압이 200V, 선전류 25A, 삼상전력이 7kW였다. 이때 역률은 약 얼마인가? 자, 전압 나와있고 전류 나와있고 전력 나와있죠. VIP 가지고 역률 코사인 세타 값 구하는 공식. 자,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 바로 삼상전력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 요 공식 떠올리셔야죠. 그리고 대입만 해주면 된다. 자, 루트 3 곱하기 전압 V 200V, 전류 25A, 여기다가 코사인 세타 곱했더니 요게 삼상전력 7kW. 자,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에서 전력값 단위는 와트입니다. 따라서 7kW는 7000와트죠. 이렇게 적어주고 역률 코사인 세타만 남겨두고 루트 3 225 모두 나눠주면 코사인 세타는 7000 나누기 루트 3 곱하기 200 곱하기 25. 자, 요거 그대로 계산기 쳐보시면 되죠. 0.81 나옵니다. 코사인 세타는 0.81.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 삼상회로에서 선간전압, 선전류, 전력값 주어지고 역률 구할 때 사용하는 공식이에요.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 가공전선의 지지물에 승탑 또는 승강용으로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은 지표상 몇 미터 미만에 설치해서는 안 되는가? 자, 여러분들 키죠? 1.8m입니다. 가공전선 지지물에 승탑 또는 승강용으로 사용하는 발판 볼트는 1.8m 미만에는 설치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 키가 180이니까 그 밑으로 지나다녀도 절대 머리 부딪힐 일 없습니다. 1.8m 미만에는 승탑 또는 승강용 발판 볼트 설치하지 않는다. 임피던스 Z1은 12 더하기 J16옴과 Z2 8 더하기 J24옴이 직렬로 접속된 회로에 전압 V는 200V를 가할 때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Z1, Z2 이런 값이 임피던스죠. 임피던스가 직렬로 접속돼 있다. 요거 두 개 일단 그냥 더해주면 되겠죠. 12 더하기 8은 20이고 형식을 그대로 지켜서 J16 더하기 24니까 40이죠. J40 이렇게 적어준 게 Z1 더하기 Z2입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전류 I 값이니까 임피던스란 게 저항 성분이라고 했죠. 따라서 우리가 가장 쉽게 알고 있는 공식 I는 R분의 V에서 R을 Z로만 바꿔주면 됩니다. I는 Z분의 V 이렇게 써놓고 요 임피던스는 루트 20제곱 더하기 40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그리고 전압은 위에 200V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풀어주시면 루트 400 더하기 1600 분의 200 해서 계산기로 쳐보시면 약 4.47A 나옵니다. 정답은 2번이다. 구하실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문제 보고 답 찾는 연습하면 임피던스 Z1, Z2 직렬로 접속된 회로에 200V 전압 가했다. 전류 I값 구하라. 두 개 더해서 I는 임피던스 Z분의 전압 V 여기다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4.47A다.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거 루트 씌워주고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임피던스 값을 바꿀 수 있으셔야 되겠죠. 요거까지. 제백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제백 효과, 펠티어 효과 어떻게 암기하라고 했죠? 열전 제백 그리고 전열 펠티에 이렇게 암기하면 되죠. 제백 효과는 열, 그러니까 온도 차이를 통해서 기전력을 발생시키는 걸 말하고, 펠티에 효과는 전류를 흐르도록 하면 한쪽은 발열해서 온도가 상승하고 다른 쪽은 흡열해서 온도가 낮아지는 현상이 펠티에죠. 자, 일단 두 종류의 금속을 접속해서 폐회로를 만들고 두 접속점에 온도 차이를 주면 기전력이 발생, 온도 차이 동그라미, 기전력 발생, 열전 제백 1번은 맞고요. 열 기전력의 크기와 방향은 두 금속 점의 온도 차에 따라서 정해진다. 맞습니다. 온도 차에 따라서 열 기전력의 크기와 방향이 정해지고요. 열전쌍, 열전대는 두 종류의 금속을 조합한 장치. 맞습니다. 같은 종류의 금속이라도 고온과 저온의 것을 서로 접촉시키면 전자가 한쪽으로 이동해서 전위차가 생깁니다. 이러한 열 기전력에 의해서 전류를 흘리는 장치를 열전쌍, 열전대라고 한다. 모두 제백 효과에서 등장하는 용어들이고요. 자, 그런데 전자냉동기, 전자온풍기에 응용된다. 자, 요건 제백 효과가 아니라 펠티에 효과입니다. 전류를 흘려서 온도 변화를 가져오는 것, 냉동을 하거나 온풍을 만들거나 요건 모두 펠티에 효과다. 선간전압 210V, 선전류 10A의 Y결선 회로가 있다. 상전압과 상전류는 각각 얼마인가? 자, Y결선에서 이 선간전압 210V는 요 상전압에다가 곱하기 루트 3을 해준 거죠. 따라서 210V를 루트 3으로 나눠주면 그게 Y결선에서의 상전압이 됩니다. 요거 계산기 쳐보시면 약 121V가 되고요. 보기에서 1번 아니면 2번인데, 자, Y결선에서 요 상전류는 선전류하고 같죠? 따라서 상전류 역시 10A가 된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Y결선에서 선간전압은 루트 3 상전압이다. 선전류, 상전류는 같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바로 구하실 수 있습니다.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저압 옥내 배선 공사 시 공사 방법으로 짝지어진 것은 폭연성 또는 화약류 분말 이런 말 나오면 금캐죠. 금속강 공사, 케이블 공사 가능하고 combined duct, 합성수지 케이블은 안 됩니다. 따라서 CD 케이블 있는 2, 3, 4번은 안 되고 1번 금속강 공사, MI, mineral insulated cable, 개장된 케이블 공사 요거 찾으셔야 돼요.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저압 옥내 배선 공사, 폭연성 화약류, 금캔대, CD 케이블 말고 미네랄 절연 케이블 혹은 개장된 케이블 공사, 금속강 공사 요렇게 짝지어진 거 고른다. 권해수 300회의 코일에 6A의 전류가 흘러서 0.05 웨버의 자속이 코일을 지난다고 하면 이 코일의 자체 인덕턴스는 몇 헨리인가? 자, 일단 문제에서 주어진 숫자들 기호로 나타내보고 공식을 유추해야 되겠죠. 권해수 N, 전류 I, 자속 파이라고 적었을 때 떠오르는 공식 LI는 N파이, LI는 N파이입니다. 자체 인덕턴스 곱하기 전류는 권해수 곱하기 자속이다. 따라서 자체 인덕턴스 L은 권해수 300회 곱하기 자속 0.05 나누기 전류 6A 하면 되죠. 요거 계산해보면 2.5헨리 나온다. 정답은 3번입니다. 권해수 300회 코일에 6A 전류 흘러서 0.05 웨버의 자속이 코일을 지난다고 하면 자체 인덕턴스는 2.5 헨리입니다. LI는 N파이, LI는 N파이 두세 번만 적어본다. 자, PN 접합의 순방향 저항은 기역이고 역방향 저항은 매우 니은이고 따라서 디귿작용을 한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은, 자, PN 접합이란 말이 어디에 등장하죠? 반도체에 등장하죠. 자, PN 접합의 순방향 역방향은 P가 앞에 있고 N이 뒤에 있으니까 P에서 N으로 가면 순방향이고요. N에서 P로 가면 역방향이다. P형의 플러스 전압, N형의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주는 게 순방향이고 반대로 역방향은 N형 부분에 플러스 전압, P형 부분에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주는 겁니다. 따라서 저항은 전류를 흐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니까 순방향으로는 저항이 작고 반대 방향으로는 저항이 매우 커서 전류가 흐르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정류작용이라고 합니다. 작고 크다 정류. 2번이 정답입니다. PN 접합 순방향 저항 작고 역방향 저항 크다. 정류작용을 한다. 정답만 암기하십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P형 반도체 단자를 애노드라고 하고 N형 반도체 단자를 캐소드라고 하는데 정류작용이라는 것은 애노드에서 캐소드로는, 즉 P에서 N으로는 전류를 통하게 하고 그 반대로는 전류를 통하지 않게 하는 게 정류작용이라는 거예요. 자, 다음 그림은 직류발전기의 분류 중 어느 것에 해당하는가? 자, 그림 잘 보시고 중간에 전기자가 있고 이 전기자와 직렬로 연결된 FS 여자 권선입니다. 그리고 전기자와 FS와 다시 병렬로 연결된 또 하나의 여자 권선, 이렇게 두 개의 여자 권선을 가진 직류 복권 발전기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여자 권선이 직렬 병렬로 연결된 두 개다. 따라서 4번 복권 발전기 찾습니다. F, FS 중간에 전기자 이런 그림 나왔다. 복권 발전기 나타내는 거예요. 이극의 직류 발전기에서 코일변의 유효 길이 Lm, 공극의 평균 자속 밀도 B, 주변 속도 V일 때 전기자 도체 한 개에 유도되는 기전력의 평균값 E는 얼마인가? 자, 보기를 보니까 그냥 공식 찾는 문제죠. 유도 기전력 E는 BLV, 평균 자속 밀도와 코일 길이 그리고 속도 곱하면 구할 수 있다. E는 BLV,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발전기 원리할 때 유도 기전력 크기 구하는 공식으로 나옵니다. E는 BLV, 정답은 1번이에요. 자, 체크할 것은 유도 기전력 평균값 E. E는 뭐였지? E는 BLV지. B 있고 L 있고 V 있으니까 유도기전력 E는 다 곱해주면 되지 뭐. E는 BLV. 넘어가겠습니다.
접지전극의 매설 깊이는 몇 미터 이상인가? 자, 접지전극 매설 깊이 0.75m죠? 75cm 이상으로 한다. 접지전극 매설 깊이 0.75m, 75cm 이상입니다. 기전력이 V0, 내부 저항이 R옴인 N개의 전지를 직렬 연결했다. 전체 내부 저항은 얼마인가? 자, 내부 저항 구하는 공식. 전체 내부 저항은 일단 전지 자체의 내부 저항 R에다가 분수를 하나 곱해주는데요. 병렬 연결 전지 개수분의 직렬 연결 전지 개수 이렇게 해주면 구할 수 있다. 자, 병렬 연결은 없고 직렬 연결만 있으니까 분모는 생략해주면 됩니다. 그냥 R 곱하기 직렬 연결 전지 개수 이렇게 하면 구할 수 있다. 직렬 연결 전지 개수는 N이죠. 따라서 정답은 RN, NR이네요. 2번이다. 자, 내부 저항 R, 직렬 연결 전지 개수 N일 때 전체 내부 저항은 그냥 NR, 내부 저항과 직렬 연결 전지 개수 곱하면 됩니다. 병렬 연결 있으면은 병렬 연결 전지 개수로 한번 나눠주면 되겠죠. 뭐 구할 때? 전체 내부 저항 구할 때. 금속관 절단구에 대한 다듬기에 쓰이는 공구. 금속관 절단면 울퉁불퉁하다. 다듬을 때는 리머 사용합니다. 금속관 절단구 안쪽 다듬는 공구 리머다. 비정현파의 실효값을 나타낸 것은 제일 긴 거 찾으면 되죠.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입니다. 식으로 써주면 비정현파 실효값 V는 루트 씌워주고 V1의 제곱 더하기 V2의 제곱, V3의 제곱 이렇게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의 합, 요걸 루트 씌워준 거다. 식으로 나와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압 가공전선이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 레일 면상에서 몇 미터 이상이어야 되는가? 최소 6.5m 이상이어야 됩니다. 뭐 할 때? 저압 가공전선이 철도 또는 궤도 횡단 시 그 레일면에서 최저 6.5m 높게 설치해야 된다. Y결선의 전원에서 각 상전압이 100V일 때 선간전압은 약 몇 볼트인가? 자, 또 나왔네요. Y결선 선간전압은 상전압 곱하기 루트 3이죠. 100에다가 루트 3만 곱해주면 된다. 자, 계산기 쳐보시면 173.205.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다. Y결선에서 상전압에 루트 3 곱해주면 선간전압 나옵니다. 그리고 Y결선에서는 선전류, 상전류는 같다는 것까지. 자, 다음 문제. 자연 공기 내에서 개방할 때 접촉자가 떨어지면서 자연 소호되는 방식을 가진 차단기로 저압의 교류 또는 직류 차단기로 많이 사용되는 것은 기중 차단기죠. 자연 소호되는 차단기다. 교류 또는 직류 차단기로 많이 사용된다. 공기 기자를 써서 약자로 ACB, Air Circuit Breaker, 기중 차단기입니다. 아크를 없애주는 자연 소호되는 방식을 가진 차단기다. 기중 차단기. 동기전동기를 자기기동법으로 기동시킬 때 계자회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반드시 계자회로는 저항을 통해 단락시킵니다. 1번 단락시켜야 된다. 동기전동기에서 자기기동법으로 기동시킬 때 단락시키지 않고 전원을 연결한 채로 기동을 하게 되면 회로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계자회로는 저항을 통해 단락시켜야 된다. 자기기동법 기동시킬 때 계자회로는 단락시킨다. 이렇게 체크하세요. 합성수지관 공사에서 옥외 등 온도차가 큰 장소에 노출 배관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커플링은 신축 커플링 3C죠. 온도차가 큰 장소 체크. 노출 배관이다. 신축 커플링 3C, 3C 씁니다. 3C. 자, 일반적으로는 신축 커플링 1C. 요게 일반 커플링으로 관과 관을 접속하는 커플링이고요. 온도차 큰 장소 노출 배관이다. 3C 씁니다. 자, 비사인파 교류 회로의 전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비사인파가 다니는 교회는 교인들이 앉아서 화투만 치죠. 쓰리고 쓰리고 전압의 제3고조파와 전류의 제3고조파 성분 사이에서 소비전력이 발생합니다. 정답은 1번이다. 비사인파 교류회로. 뭔가 사이비 냄새가 풍기죠? 비사인파인 교회에서는 잘 들어봤더니 쓰리고 쓰리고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전압의 제3고조파와 전류의 제3고조파 성분 사이에서 돈을 왕창 쓰고 있습니다. 소비전력이 발생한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외우시고요. 이 비사인 파형은 교류회로 중에서 부하의 성질에 따라서 파형이 제각각으로 일그러지죠. 그래서 이 비사인파, 비정현파의 교류는 직류분과 기본파, 고조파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됩니다. 그랬을 때 요 소비전력, 다른 말로 유효전력이죠. 유효전력은 부하에서 유효하게 소비되는 전력을 말하는데 그걸 계산식에 의해서 구해봤더니 전압의 제3고조파와 전류의 제3고조파 성분 사이에서 소비전력이 발생하더라. 요걸 유도하는 공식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그냥 외웁니다. 비사인파 교류회로의 소비전력은 쓰리고 쓰리고 전압 전류의 제3고조파 성분 사이에서 발생한다. 자, 이상입니다. 전기기능사 필기 CBT 복원 실전 모의고사 최종 점검 60문제 모두 풀어봤습니다. 마지막까지 준비 잘 하셔서 시험장에서 반드시 한 분도 빠짐없이 합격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